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시골에 살다 보면은 이 팔레트가 아주 쓸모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 막 버리는 사람들도 많죠. 귀찮아하고. 그런데 이 팔레트, 특히 이 태고 합판이 붙어있는 팔레트는 더 쓸모가 많죠. 이 태고 합판은 방수 효과가 있습니다. 이 페인트를 칠했는지 아주 맨질맨질하죠. 이게 좀 비쌉니다. 이 태고 합판이 쓸모가 많은데 물에 접촉해도 오랫동안 견딜 수 있습니다. 이 태고 합판으로 오늘은 닭 모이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 모이통을 이 태고 합판을 중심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레트에서 태고 합판 떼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못을 다 박아놨기 때문에 쐐기를, 틈을 만들어서 쐐기를 박고, 립바도 필요하고 지렛대도 필요하고 망치도 필요하지만은 이야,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것을 다 뽑아야 닭 모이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간신히 한 장 뗐습니다. 이야, 이렇게 떼기가 힘드냐. 참 합판 떼기 힘듭니다. 태고 합판 3장 정도면은 충분히 닭모이통 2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8일이나 10일 정도 자동 급식할 수 있게 하려면은 대충이라도 설계도가 있어야 되겠죠. 설계도에 따라서 닭모이통 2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틀을 짜야 되겠죠. 받침대죠. 닭들이 모이를 먹을 수 있는 구조죠. 일단 기본 받침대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갑니다. 이렇게 길이 80cm의 닭 모이통이 베이스가 완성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다른 태고합판으로 지붕을 만들어주고 모이가 밑으로 쏟아지는, 자동으로 밑에서 먹으면은 모이가 쏟아지게끔 그런 장치를 만들어야 되겠죠. 지붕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따줍니다. 그래야 닭이 지붕으로 올라가서 똥을 싸지 못하겠죠. 삼각형으로 아주 뾰족하게 예각으로 따서 방지를 하는 겁니다. 만들어지는 것 같죠? 1위로 해서 닭이 머리를 집어넣고 사료를 먹게 되죠. 이제 지붕을 경사면의 양쪽에 지붕을 달고 이쪽은 열고 닫을 수 있어야 되겠죠. 한쪽은 열고 닫을 수 있게 함으로써 사료를 잔뜩 넣어서 한 열흘 정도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지붕만 만들면 됩니다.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여기다가 경첩을 쓰려면은 요 끄트머리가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좀 수월하지만은 그거보다는 이 혁대로 가죽 벨트죠. 대부분 인조 가죽이지만은 요걸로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가죽이나 혁대에 남는 게 많죠. 쓰고 남은 것이 많기 때문에 요걸로 잘라서 대주면은 가능하겠죠. 이렇게 덮는 식으로. 그래야 닭들이 안 줘도 이게 밑으로 처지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혁대로 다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닭 모이통을 완성했습니다. 경첩 대신에 가죽 혁대, 가죽 벨트로 이렇게 잡아주고 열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사료를 한 포대 이상 들어가겠는데 부어주고 닫고, 그러면 여기서 닭이 이 틈으로 머리를 집어넣고 먹겠죠. 야, 태고 합판이 의외로 많이 들어갑니다. 태고 합판이 기존에 있는 자재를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0일 정도 닭이 청계가 7마리, 그리고 백봉 오골계와 토종닭 해서 4마리가 있는데, 일단 7마리가 먹을 수 있는 모이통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려면은 설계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정확하지 않더라도 일단 개념을 잡을 수 있는 설계도를 만들고, 설계도를 그려서 만들다 보면은 현실적인 수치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정확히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료를 집어넣고 닫아주고 밑으로 쑥쑥 빠지겠죠? 그럼 닭들이 머리를 집어넣고서 여기서 주워 먹게 됩니다. 한 열흘 이상은 안 줘도 되겠습니다. 한 포 이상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태고합판이 예상외로 많이 들어갑니다. 팔레트를 하나 분해해야 요 4마리를 위한 작은 사료통을 또 만들 수 있겠습니다. 4마리가 먹을 사료통은 이렇게 경험도 있고 하다 보니까 훨씬 빨라졌죠. 요것은 사료를 바깥쪽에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사료통이 먹이는 여기서 먹고 사료를 부어주는 곳은 반대쪽입니다. 반대쪽에서 이렇게 사료를 넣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닫아주면은 안쪽인 이쪽에서 닭이 사료를 먹게 되겠죠. 이것도 한 포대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우선 청계 사료통에 일주일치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잔뜩 넣어줍니다. 두 포 정도는 들어가겠습니다. 이 정도면 알아서 먹겠죠. 이제 청계 7마리가 식사하는 모이통입니다. 좀 작게 만든 백봉 오골계 2마리와 토종닭 2마리, 총 4마리가 먹는 모이통입니다. 이것도 가죽 벨트로 이렇게 문을 만들었죠. 여다지를 이렇게 만들어서 딱 열면은 열리죠. 모이통이 딱 열리면은 여기다 한 일주일치를 한 번에 줘보겠습니다. 잔뜩 쏟아서 주었더니 아주 잘 먹죠. 한 마리는 알나라 들어가 있고 이렇게 걸어주면 됩니다. 7마리용, 4마리용 바로 적응하죠. 잘 먹죠. 여기서 머리를 모이통 안에 집어넣고 잘 먹고 있습니다. 먹고 싶을 때 언제라도 먹을 수 있겠죠. 토종닭이 엄청 컸습니다. 토종닭도 알을 낳을 때가 됐는데 백봉오골계는 작은데도 알을 낳고 있습니다. 2개 낳습니다. 어제와 오늘. 평평하게 했더니 이 위쪽으로 올라와 똥을 싸고 난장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정도까지 끌어올려 한쪽을 경사지게 해서 닭이 아예 올라탈 수 없도록 지금 고치고 있습니다. 청계가 아주 저 넘버2 이놈은 어제 또 이 사리 주는 주인장한테 대들고 저번에도 대들고 아주 버릇이 없었는데 어제 혼내줬더니 이제 슬금슬금 피하고 있습니다. 넘버1은 벼슬도 멋있고 이것저것 전부 어느 정도 아는데 넘버2는 넘버1한테 꼼짝도 못하는 놈이, 응? 이 주인장한테 항상 대들고 날라들고 갑자기 그냥 가슴팍으로 뛰어들고 등 뒤에서 공격하고, 그래서 아주 어제 혼내줬습니다. 슬금슬금 눈치를 보고 있는데 하여튼 이놈들이 이쪽으로 날라들어서 아주 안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경사지게 단 1초라도 이쪽에 올라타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닭장을 이렇게 평면에서 경사지게 바꿨습니다. 그래도 이런 앉을 자리가 있죠. 이런 데는 또 닭이 안 씁니다. 그래서 앞면에도 합판을 대서 닭이 아예 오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닭들이 발 디딜 틈조차 없애기 위해 이렇게 합판을 켜서 또 대줬습니다. 경사지게 쭉 뻗었죠. 어제 자동 모이통을 만들었는데 길이가 80에 폭이 20cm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절벽입니다. 그냥 쏟아 부으면은 60kg, 두 푸도 넘는 60kg도 여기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양쪽에서 경사지게 해서 약 2cm 틈으로 사료가 빠지도록 해야 먹으면 먹는 대로 사료가 내려오겠죠. 그런 식으로 개선을 하겠습니다. 닭 사료통에 이렇게 내부에 비밀변기를 지금 만들었습니다. 틈이 약 1.7 정도 벌어지게 하고, 그리고 이쪽은 좀 짧게 해서 1.7cm 사이에서 모이가 쏟아지면은 닭이 먹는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벽 느낌이 아니죠. 이게 없으면은 한 60kg도 들어갑니다. 20kg 사료 한 3포가 들어갈 수 있는 양인데, 이렇게 경사를 양쪽에 줌으로써, 그리고 틈을 1.7 정도 줌으로써 먹이가 무조건 쏟아지는 게 아니고 조금씩 쏟아지고 닭이 먹으면 먹는 대로 위에서 내려오죠. 이런 식으로 비밀장치를 설치했습니다. 이제 완벽히 끝냈습니다. 한번 사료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것이 비밀장치였습니다. 4마리용 사료통도 이렇게 경사각을 주어서 개선을 했습니다. 이것은 틈을 약 1cm 정도 벌어지게 해서 사료가 무한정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경사각을 타고 조금씩 먹는 대로 조금씩 내려오게끔 이렇게 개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되죠. 이제 사료를 좀 넣어주겠습니다. 4마리가 한 10일 정도 먹게끔 이렇게 가득 채워줬습니다. 토종닭 2마리와 백봉 오골계 2마리죠. 토종닭도 엄청 컸죠. 백봉 오골계는 작지만은 지금 초란을 낳고 있습니다. 토종닭도 나올 때가 됐는데 아직 안 낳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